지금 두세 살인 영유아가 20년이 지나서 어른이 되었을 때 아파트를 산다고 하면 지금 여러분이 살고 계신 그 아파트는 어쩌면 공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이가 1971년생 분들인데요. 91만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69년생이 많죠. 보통 69년생부터 72년생까지 정말 그 숫자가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출생아 수를 보면 2022년 기준으로 24만 명입니다. 자, 72년생이 90만 명이니까 뭡니까? 딱 50년 만에 66만 명이 줄어든 겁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경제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할 나이 한 40세라고 본다면 40세가 지금 84만 명이 있으니까 한 60만 명 정도가 줄어서 태어나고 있는 겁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2022년 3월 25일에 개인 소셜미디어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South Korea and Hong Kong experiencing the fastest population collapse. 이게 뭐냐면 한국과 홍콩이 가장 빠르게 인구 붕괴를 겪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썼기 때문에 세계인들이 우리나라 인구 감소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대표적인 인구 소멸 위기 국가죠. 이런 타이틀이 참 마음이 아프지만 사실입니다. 그동안 인구 대책에 쓴 비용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하지만 뭐 하나 나아지기는커녕 출생아 수는 갈수록 더 줄어들기만 하죠. 지난 2024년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지난 2월에 출생아 수가 처음으로 2만 명이 붕괴됐습니다. 19,000명대가 태어난 겁니다. 출생아 수의 저하는 날이 갈수록 신기록을 쓰고 있는데 뭐 새롭지도 않을 정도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죠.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한 명이 깨진 지 이미 오래고 2023년에 0.72명에 이어서 지금은 0.65명 시대에 왔습니다. OECD 38개국 중에 출산율이 38위, 뒤에서 1등입니다. 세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구가 줄어들면 정말 아무 소용없습니다. 부동산이고 경제고 아무 소용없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엊그제 6월 19일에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급격한 인구 감소로 급기야 대한민국의 존망까지 걱정해야 되는 상황에 몰린 거죠. 자, 출생아 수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초등학교는 빈 교실이 많습니다. 인구 절벽의 심각성은 뭐 출생 연도별 인구를 보면 답이 나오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이가 1971년생 분들인데요. 91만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69년생이 많죠. 보통 69년생부터 72년생까지 정말 그 숫자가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출생아 수를 보면 2022년 기준으로 24만 명입니다. 자, 72년생이 90만 명이니까 뭡니까? 딱 50년 만에 66만 명이 줄어든 겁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경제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할 나이 한 40세라고 본다면 40세가 지금 84만 명이 있으니까 한 60만 명 정도가 줄어서 태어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아파트를 사는 그 나이가 30대 중반에서 한 40대 중반이면 내 집 마련을 가장 많이 하는 연령대라고 알려져 있죠. 자, 그런데 인구가 이렇게 줄어들면 지금 두세 살인 영유아가 20년이 지나서 어른이 되었을 때 아파트를 산다고 하면 지금 여러분이 살고 계신 그 아파트는 어쩌면 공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뭐 지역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수요, 사람 숫자, 공급, 아파트의 숫자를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에 어느 정도 동의하십니까? 최근 인구 문제가 부동산 이슈로 떠오르면서 인구가 줄어드는 마당에 아파트값이 뭐 더 오르겠냐 이런 논조와 또 반대로 인구가 줄어도 아파트값은 오른다 이런 논조가 지금 공존하고 있는데요. 이걸 제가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인구가 전체적으로 줄어들고 있지만 특별히 줄어드는 지역의 부동산은 이건 정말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대도시나 일자리가 막 생겨나면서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의 경우는 아파트값이 오를 수도 있겠죠. 자, 그게 어디냐? 이건 저희 채널에서 여러 번 이 문제를 다뤄드렸기 때문에 저희 방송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이미 잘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혹시나 하시는 분들은 앞에 영상들 좀 찾아보시면 금방 나오거든요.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일본의 경우 우리보다 먼저 저출산 문제로 인구 감소를 겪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본은 2050년이면 일본의 지방자치단체 10곳 중에 4곳이 사라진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도 출산이 가능한 여성 인구가 반으로 줄어들면서 위기감이 정말 극에 달했는데 일본의 출산율은 2022년 기준 1.3명입니다. 우리 아까 제가 그랬죠. 0.65명. 우리보다 두 배나 많습니다. 두 배나 출산율이 높은데도 저출산 국가로 분류되면서 세계는 일본의 성장에 의심을 품기 시작했고 심지어 며칠 전 발표 난 걸 보니까 IMD에서 국가 경쟁력 순위를 매겼는데요. 이걸 보니까 1위부터 30위까지가 있는데 일본은 빠졌습니다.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1년 전에는 28위였는데 올해는 20위입니다. 자, IMD라는 곳이 어디냐면 International Institute for Management Development라는 곳입니다. 이게 뭐냐면 스위스 로잔에 위치한 세계적인 경영대학원입니다. 세계적으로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 사립경영대학원인데 여기서 발표한 자료가 바로 이겁니다. 일본이 겪고 있듯이 우리도 지방이 소멸되면 지역경제는 물론 지금 가치가 높아져 있는 이 부동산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사하는데 업체 찾고 인터넷 정수기까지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픈데요.
아니 그게 무슨 걱정이야. 아정당이 있는데. 포장이사, 이사청소까지 한 번에 이게 해결돼요. 당일 추가 비용 절대 없다는 거지. 비대면 견적에 문제 생길 시 아정당 본사 차원에서 100만 원 추가 보상을 해준다 이거잖아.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이 가능하다니까 퇴근 후에 언제든지 전화 한번 해봐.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이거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인데 본사 요금 그대로 새 제품에 대해서 최대 77만 원 지원금까지 설치 당일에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뭐 아정당 유튜브 구독만 해도 최신 휴대폰 증정 이벤트도 참여 가능하니까 구독하고 당첨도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365일 우리 집 생활지원금 지킴이 아정당. 앞으로 17년 뒤 2040년이면 우리나라는 군인도 숫자가 반토막, 학생 수도 반토막, 경제인구도 반토막, 이러다가 지금 최고가를 찍는 아파트들도 반토막이 될 것 같지 않으십니까? 강원도의 전방에 어떤 군 사단이 있는데요. 입소하는 젊은 군인들이 줄어들면서 지금 창고에 한 10년째 쓰지 않고 보관 중인 소총이 애물단지로 모셔둔 지 이미 오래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병력이 줄어들자 인근 사단과 이게 통합을 준비하기도 하지만 사단 병력이 있던 그 인근 지역에서는 군인들을 상대로 장사했던 상인들, 이분들이 지금 결사 반대를 하면서 지역 간의 갈등으로도 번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인구 감소가 쇼크로 다가오는 속도가 한 30km였다면 지금은 과속 단속 속도인 120km로 빨라지면서 앞으로 17년 정도 후인 2040년부터 뭡니까? GDP, 국내 총생산, 이것이 성장률이 0%로 뚝 떨어지기 시작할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인구가 줄어서 이렇게 경제 성장률도 떨어집니다. 2020년대 연평균 성장률이 2.2%라면 2030년대는 1.5%, 그리고 2040년이 되면 0.9%로 하락해서 0%대 성장률이 굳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성장이 이제 고착화될 수도 있다. 이런 염려까지 해야 됩니다. 영국 경제 분석 전문기관 EIU에서 분석한 2023년 한국 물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물가를 OECD 평균 100이 기준점이라고 봤을 때 우리나라는 의식주의 물가가 155로 나와 있는데요. 다른 나라보다 55% 비싼 겁니다. 공공요금 물가는 의외로 73인데 우리들 생각보다는 공공요금이 OECD 국가 중에서는 싸다 이거겠죠. 사과값을 보니까 279입니다. 사과가 비싸긴 정말 비싼가 봅니다. 평균적으로 한 3배 정도 OECD 국가에 비해서 비쌉니다. 골프장 이용료도 마찬가지입니다. 242니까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정말 비싼 겁니다. 요즘 골프 인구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골프장 이용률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데 이렇게 비싸니까 당연히 이용객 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밑에 보시면 수도료, 전기료는 OECD 국가 중에 한 반값 정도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체감하는 바로는 이거 참 비싸다 이런 분위기인데 수치로 보니까 지금 반값입니다. 자, 물가 중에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 그 항목은 바로 주거입니다. 의식주 중에 내 마음대로 줄일 수가 없는 게 바로 주거 비용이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이 먹는 문제, 그 다음이 입는 문제인데요. 주거에 드는 비용이 너무 과하기 때문에 출산율은 더 떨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도 많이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출산율을 언급하면서 너무 놀랐다. 이건 뭐 전쟁 국가보다 출산율이 떨어지는 건 처음 본다 라면서 대한민국이 망했다 라고 말한 미국의 어느 교수가 한 말이 기억이 납니다. 돈을 준다고 아이를 낳지 않는다. 아이 낳기를 강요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이런 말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야망 있게 일하면서 아이를 책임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라고 하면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낸 과거의 노동 방식이 현재 한국 사회를 약화시키고 있다. 필요한 것은 일하는 방식의 혁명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동안 우리나라는 출산 대책이라면 정말 많은 돈을 쏟아부었죠. 24년 올해에도 저출산 대책에 대한 예산은 17조 5,900억 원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작년 대비 한 25% 정도 올라서 편성이 됐죠. 변경된 저출산 대책에는 가장 눈에 띄는 정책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출산 가구 주거 지원 확대, 그 비용도 여기 포함됩니다. 그리고 육아휴직 확대, 이 비용도 여기에 포함되겠죠. 자, 아빠들을 육아 휴가를 보내겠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면서 저출생 대책과 함께 고령화 사회와 또 이민 정책까지 포함하는 인구 정책을 종합적으로 기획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정말 제대로 된 정책들이 나와서 실효성이 좀 발휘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이 망했다라고 했던 이 교수는요, 자녀의 양육을 위해 경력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은 국가의 큰 손실이다 라고 지적을 하면서 과거 본인이 했던 말, 대한민국 완전히 망했네요 라고 외친 것에 대해서 본인이 좀 무례했다, 본인이 보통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 라고 사과의 말도 했습니다. 자, 인구 문제 해결, 여러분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현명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영호TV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